안녕하세요. 오늘 저는 저의 이야기를 한 가지 해볼까 해요. 저는 올바르게만 자라온 사람은 아닙니다. 모든 사람들이 그렇듯 이상한 행동도 하고 요령도 피우며 그렇게 살았습니다. 물론 일을 그렇게 한 건 아닙니다. 지금은 오십이 다 되어가는 나이지만 저에게도 어린 시절 풋풋했던 사랑은 있었습니다. 상고를 졸업하고 처음 만난 남자였고 처음으로 저를 허락한 사람이기도 했습니다. 사실 저는 어릴 때 부모님을 여의고 친척 가족들 사이에서 컸는데, 그래서 남들보다는 눈치가 빠르고 비위를 잘 맞추는 성격이 될 수밖에 없었죠. 그리고 어떤 일을 하더라도 요령을 잘 파악해 일을 능숙하게 했습니다. 그렇지만 남의 집에 얹혀 사는 제가 대학을 갈 수도 없었으니 상고를 보내준 것만으로도 감사한 일이었습니다. 삼촌 댁에는 지금도 정말 크게 감사하고 있는데 대학까지 보내준다는 것을 너무 죄송해서 제가 거절했었습니다. 정말 가고 싶었지만 차라리 돈 벌어서 내 돈으로 가자 싶었거든요. 그래서 저는 당시 고등학교를 졸업하고 파견으로 회사에 취직을 했어요. 회사는 중소기업이었고 그렇게 크진 않았지만 성장세에 있던 회사였습니다. 파견으로 들어갔지만 어쩌다 보니 제가 가지고 있는 자격증이나 제가 공부한 것들이 도움이 되어 약 이 년 만에 정규직으로 전환을 받을 기회가 생겼어요. 그래서 무사히 정규직으로 전환하고 그와 함께 여러 가지 공부도 병행을 했습니다. 그리고 그때 한 남자를 만나게 되었는데 그는 저보다 열 살이나 많았지만 그 당시에 미혼이었고 굉장히 멋졌어요. 그리고 시골 지방에서 온 제가 보기에 대도시에서 살고 있던 그는 어딘지 모르게 여유로워 보였죠. 그래서 저는 한순간에 빠져들고 말았습니다. 신입교육 담당이었던 그 사람도 저에게 처음부터 관심을 가지고 있었던 것 같았는데, 왜냐면 눈도 자주 마주치고 둘이서만 식사도 권하고 그랬거든요. 그리고 그렇게 자연스럽게 연애를 시작하게 되었죠. 다만 저희 회사는 사내 연애가 안 되는 상황이었고, 사내 연애를 하게 되면 한 사람은 다른 지점으로 옮겨야 하는 상황이었습니다. 그래서 당분간은 비밀 사내 연애를 하는 게 어떻겠냐고 그가 제안해서 그렇게 하기로 했는데 그게 정말 스릴 있고 좋더라고요. 그런데 사귀고 석 달 정도쯤 되던 때 그가 곤란한 얼굴로 저에게 한 가지 부탁을 하더라고요.
그의 말로는 예전에 만났던 여자가 헤어졌는데도 아직까지 자기한테 집착을 해서 그러니 네가 가서 좀 이야기해주면 안 되겠냐는 거였어요. 저는 당연히 제가 가서 이야기하겠다고 호언장담을 했습니다. 헤어졌는데 지금까지 연락이 온 것도 화가 나는데 잊지 못하는 건 말이 안 된다고 하면서 저는 당연히 그 사람이 그 여자와 헤어지고 저와 만난 거라고 생각하고 있었습니다. 그래서 그 남자와 함께 그 여자가 있는 곳으로 찾아갔고 그는 차에 남고 저는 그 전 여자친구에게 가서 말했습니다. 헤어졌으면 깔끔하게 떠날 것이지 왜 남의 남자를 괴롭혀요? 이런 짓 하면 기분이 좋아요? 이런 식으로 따져 물었습니다. 그 여자는 저랑 비슷한 또래로 보이더군요. 그 여자는 기가 차다는 듯이 저에게 헤어지자는 말을 이런 식으로 하다니 진짜 그 사람답네요. 아직 어린 것 같은데 하나만 얘기해 줄게요. 그 남자 너무 믿지 마세요. 라고 하더군요. 저는 그 말을 그리 새겨듣지는 않았습니다. 그렇지만 마지막에 그 여자가 그러더라고요. 남의 눈에 눈물 나게 만들면 자기 눈에는 피눈물 흘린다는 거 틀린 말이 하나 없네요. 라는 섬뜩한 말을 했습니다. 그렇지만 그때 저는 나이도 어리고 철이 없었을 시기라서 사실 무서울 것이 없었습니다. 그래서 그 여자를 남자친구에게서 떼어내서 마냥 기분이 좋았죠. 그렇게 그 여자를 정리하고 나서 모든 것이 다 잘 될 거라고 생각했지만 한 가지 벽이 더 남아 있었죠. 저희는 결혼을 생각하고 있었는데 그이의 어머니가 저를 탐탁지 않게 여기고 계셨거든요. 사실 그 사람 집안은 번듯하게 좋은데 저는 어찌 보면 친척들 밑에서 큰 고아잖아요. 그래서 부모님이 항상 연애만 하고 결혼은 다른 여자랑 하라며 달래듯이 이야기를 했다고 하더라고요. 그러면서 그 사람은 제게 자기 어머니가 했던 말을 가감없이 이야기를 해주더군요. 부모 없이 큰 애가 뭘 배울 수 있었겠니? 라고 말씀하셨다고 하면서요.
그 사람도 참 웃긴 게 그런 얘기를 굳이 저에게 안 해도 되는데 그대로 얘기를 해주더라고요. 그래서 저는 더 잘 보이기 위해서 열심히 준비했어요. 하고 싶은 거, 먹고 싶은 거 다 참아가며 돈을 꼬박 모아서 그 돈으로 지참금을 삼아 결국엔 시집을 갔죠. 당시에 그렇게 일을 하고 돈을 번다는 것이 그렇게 쉬운 일은 아니었거든요. 게다가 고등학교밖에 나오지 않았었기 때문에 저에게도 자격지심이란 게 좀 있었고요. 그런 상황에서 결국 그 사람을 닥달해서 결혼하는 데 성공했답니다. 저는 결혼하고 나서 정말 행복했는데 저희 남편은 그런 게 아니었나 보더군요. 점점 시집살이와 회사 업무로 인해 스트레스로 살이 찌는 저를 보더니 집 밖으로 나가는 시간이 더 많아지더라고요. 처음에는 남자가 사회생활을 하면 그럴 수도 있다고 생각했는데 아무리 생각해도 이상한 거예요. 제가 워낙 눈치가 빠르거든요. 그래서 몰래 남편을 따라가 본 적이 있었는데 그때 웬 단발머리 여자랑 만나고 있는 걸 확인했습니다. 그렇지만 당시에는 그걸 대놓고 이야기할 수 없었어요. 저는 남편을 사랑하고 있었고 아주 힘들게 결혼까지 했잖아요. 게다가 만약 제가 이렇게 남편에 대해서 이야기를 하면 분명히 시댁에서는 헤어지라고 얘기할 것 같아서 아무 말도 하지 못했어요. 그렇게 한두 달이 지나니 이번에는 남편이 집안에만 있더라고요. 그 여자를 정리했다는 생각이 들었어요. 그래서 처음에는 안심한 것도 사실이죠. 그렇게 일상이 평소처럼 돌아가고 있을 때 저는 저희 회사 지점으로 들어오게 된 한 여자를 보고 깜짝 놀랄 수밖에 없었습니다. 그 여자가 바로 저희 남편과 바람을 피우는 단발머리 여자였거든요. 정말 너무 놀라서 말도 안 나오는데 상대방은 저에게 굉장히 싹싹하게 굴더군요. 처음에는 어이가 없었습니다. 제가 그 남자의 아내인 것을 알면서 일부러 이러는구나 싶었거든요. 저희가 결혼한 건 회사의 거의 모든 사람들이 알고 있는 사실이었고 사내 연애가 결혼으로 이어진 것이 처음이었기 때문에 굉장히 주목을 받았었거든요.
그런데 그걸 알고 있는 건지 모르는 건지 그녀는 저에게 너무 잘해줬습니다. 만약 제가 이 여자가 남편과 바람핀다는 사실을 몰랐다면 깜빡 속아 넘어갔을 정도였거든요. 그래서 저는 몰래 회사에서 그 여자가 하는 행동을 살펴보기 시작했는데 아니나 다를까 그녀는 제 남편과 몰래 만나고 있더군요. 게다가 그 장소라는 곳들이 모두 제가 남편과 연애할 때 몰래 만나 사랑을 키우던 곳이었고요. 어이가 없더라고요. 그제서야 결혼 전에 들었던 말이 생각났습니다. 남의 눈에 눈물 나게 만들면 자기 눈에 피눈물 난다는 말이 이런 말이었구나 싶더군요. 결국 저는 남편에게 그 여자랑 만나는 걸 알고 있다고 남편을 추궁했고, 남편은 애도 없는데 그럴 거면 헤어지자며 저에게 난리를 쳤습니다. 이혼이라는 말이 그렇게 쉽게 나올 줄은 몰랐어요. 그 여자랑 정리하겠다고 할 줄 알았는데 아니었습니다. 그렇게 몇 달을 각방을 쓰고 서로에게 냉랭한 채 시간은 흘러만 갔습니다. 그러면서 자연스레 시댁에서도 이 상황을 알게 되었어요. 저는 알리고 싶지 않았지만 추석이며 설 명절이며 시댁에 갔을 때 싸운 티가 났으니까요. 게다가 한두 번이 아니니 시부모님이 저랑 남편을 불러놓고 물어보더군요. 그래서 저는 억울한 마음에 남편이 바람을 핀다며 하소연을 했습니다. 그런데 그때 시댁 반응이 제가 생각하던 것과는 전혀 달랐어요. 저는 어머님이 남편을 훈계할 거라 생각했는데 시어머님은 시큰둥하게 그 정도도 이해를 해주지 못하냐고 하더군요. 정말 답답함에 눈물만 나고 속만 끓었습니다. 집에 오지 않는 남편의 빈자리를 보며 우울증은 더 심해졌고 감정 기복도 더 심해져서 결국엔 정신과를 다녀야 할 정도가 되었죠. 불면증도 날이 갈수록 더 심해졌고 약에도 너무 의존하게 되어 결국엔 사촌 언니가 저를 만류하더라고요. 네가 뭐가 모자라서 여기서 이러고 있어. 돈도 그만큼 벌고 아직 애도 없으니 그냥 헤어져. 헤어지고 새롭게 살아봐. 하며 저를 설득했어요. 그런데 저는 포기하고 싶지 않았습니다. 그냥 고집이었어요. 어렵게 결혼했는데 어떻게 헤어지나 하는 생각이었거든요. 그렇게 버티던 날 하루는 남편이 집에 오더니 엄청나게 잔소리를 늘어놓더라고요.
당신 꼴 보니 진짜 집에 들어오기 싫다. 이제 작작하고 헤어져 줘. 라고요. 이 남자가 이렇게 당당하게 이야기하는 걸 보니 아예 그 여자랑 살겠다는 마음을 굳힌 거라는 생각을 했고 곧 사단이 나도 단단히 나겠구나 싶었어요. 그리고 제 예상대로 얼마 지나지 않아 그 순간이 찾아왔습니다. 저희 집으로 그 상간녀와 함께 들어오더군요. 저에게 싹싹하게 굴며 이야기하던 그 여자가 남편 기세를 믿고는 집에 들어와 마치 저를 설득하겠다는 듯 이야기를 하는 겁니다. 이러면 본인이 힘들지 않겠느냐? 싫다는 남자 데리고 사는 게 자존심 상하지도 않느냐? 하면서 마치 절 달래는 듯한 말투로 이야기를 하는데 어이가 없었죠. 저에게는 빈정거리는 걸로만 보였거든요. 저는 욕을 하고 화를 내며 여자를 내쫓았어요. 당장 나가라고 소리치고 집에 있는 컵이며 유리그릇은 다 깨버렸죠. 남편은 제가 화내는 걸 보더니 놀라서 도망치듯 나가버렸습니다. 그때 깨진 유리를 보면서 생각했어요. 다 끝났구나. 깨진 그릇을 다시 붙이는 건 무리였구나. 하고요. 그래서 결국은 결혼 후 십 년 만에 남편과 헤어졌습니다. 오기로라도 헤어지지 않으려고 했는데 사촌 언니가 복수하라고 하더라고요. 그거 어떻게 하는 거냐고 물었더니 잘 사는 걸 보여주는 게 복수라고 하길래 헤어지고 직장은 계속 다니기로 했어요. 회사에서도 심상치 않은 저희 관계를 통해 저희가 헤어진 걸 알게 되었어요. 이유는 말하지 않았기 때문에 직장 사람들은 왜 헤어졌는지 몰라서 수근거리기 일쑤였죠. 저는 그런 관심에도 개의치 않고 제 삶을 다시 시작하는 일에만 신경 썼습니다. 물론 가끔씩 같은 공간에 있는 상간녀의 얼굴을 보면 화가 났지만 그 여우 같은 여자는 아무것도 모른 척 연기하더라고요. 그래서 저도 모른 척 했어요. 만약 제가 눈에 띄게 괴롭히기라도 했으면 사람들은 저를 나쁜 사람으로 만들 것이 분명했으니까요. 제가 남편을 잃었다고 해서 직장까지 잃을 수는 없잖아요. 그래서 저도 필사적으로 아무렇지 않은 척하며 지금의 위치를 지키려 애썼습니다. 주변에서 왜 헤어졌는지 물어도 입 꾹 닫고 이야기 안 했어요. 너무 자존심이 상했거든요.
저 어린 여자에게 당해서 내가 헤어진다라고 이야기를 하기가 너무 싫었습니다. 그래서 아무렇지 않게 그 여자와 같은 공간에서 계속 일을 했는데 그 여자는 시간이 지날수록 불리해지는 걸 느꼈나 봅니다. 제가 헤어지고 나면 이곳을 나가든지 떠나든지 할 거라고 생각했나 봐요. 그런데 전 그럴 생각이 없었어요. 솔직히 고등학교만 졸업하고 이런 회사에서 정직원으로 일하는 것도 감지덕지인데 월급까지 많이 주는 이곳을 제가 굳이 떠날 필요가 있나요? 그래서 저는 제 자리에서 열심히 묵묵히 일만 했어요. 결국 그 상간녀는 참지 못하고 육 개월쯤 되니 주변 사람들에게 제 전남편과 만나고 있다고 스스로 이야기를 하고 다니더라고요. 그때 직장 사람들은 다 눈치를 챘던 것 같아요. 그 상간녀가 원인 제공이 됐다는 걸 말이에요. 그런데 그 상간녀는 사내 연애를 하고 있다는 말과 함께 결혼까지 한다는 말을 하면서 아주 미안한 얼굴로 저에게 혹시 바쁘시면 결혼식은 안 오셔도 괜찮아요 라며 이야기했어요. 그래서 저는 갈 수 있으면 가겠다고 대꾸하며 청첩장을 받아뒀습니다. 생각할수록 열이 받았지만 필사적으로 마음을 가라앉히려 했어요. 그리고 심각하게 고민했습니다. 이 직장에서 나와야 하나 아니면 다른 지점으로 옮길까 고민하던 찰나에 사촌 언니가 여행이나 다녀오자며 저를 데려가 줬습니다. 저도 일만 하느라 못 썼던 연차를 몰아서 쓰고 여행을 다녔는데 그러면서 점점 저는 저를 돌아보게 되었어요. 저를 위해 돈을 쓰고 저에게 투자했습니다. 매일 아침 저녁으로 걷고 주말에는 산행을 하니 살도 빠지고 점점 건강해지더라고요. 그리고 산행에서 만난 남자와도 친해졌습니다. 그리고 전 남편의 결혼식에도 다녀왔죠. 제가 보이니 시댁 친척들이 다 깜짝 놀라더군요. 얼굴을 아니까요. 그래서 저는 웃으며 전 남편에게 악수를 하고 축하한다고 이야기하고 함께 간 남자와 식사를 하고 나왔습니다. 이제 저에게 과거는 정말로 중요한 순간이 아니게 됐어요. 이혼 전에 정신적으로 너무 큰 고통을 겪었던 것만큼 이혼을 하고 나니 지금 순간을 사는 게 중요하다는 걸 알게 됐거든요. 그래서 전 남편의 결혼식에도 다녀올 수 있었답니다.
그리고 그 후에 이 년 정도 시간이 지났는데 아주 익숙한 번호로 저한테 연락이 왔는데 바로 전 남편의 번호였어요. 사실 전화를 안 받으려고 했다가 그냥 받았어요. 혹시 뭔가 서류상으로 정리할 게 있나 싶어서 전화를 받았는데 잠깐 만날 수 있냐고 묻더군요. 뭐 때문에 보자고 하는 거냐고 물었더니 나와보면 안다고 하길래 주말 저녁 그 사람을 만나러 나갔습니다. 그 사람이 연애 시절 저와 자주 가던 식당이었어요. 전 남편은 저를 보더니 말도 안 되는 이야기를 늘어놓기 시작했습니다. 헤어지고 다른 여자와 살아보니 네가 얼마나 편했는지 알겠어. 너를 다시 만났으면 좋겠다. 라고 하면서요. 정말 정신 나간 소리를 하더군요. 저는 헛웃음을 지으며 물었습니다. 당신은 이제 새로운 가족이 있지 않아? 라고 물으니 그 가정은 어머니가 만들어준 거고 자신은 그런 어머니의 강요에 저랑 이혼한 거라고 하더군요. 정말로 어이가 없었습니다. 다른 여자 만나고 바람 피고 헤어지자고 할 땐 언제고 이제 와서 다시 어머니 핑계대면서 나에게 만나자고 말하는 거냐고요. 그것도 그 여자랑 헤어지지도 않은 채로 말이죠. 괘씸하기 짝이 없었어요. 모든 것을 잊고 잘 살고 있는 저에게 이딴 삼류 드라마 대사 같은 말을 늘어놓는 것도 짜증났습니다. 가만히 듣고 있으니 한심하기까지 하더군요. 그냥 이 남자는 여자를 좋아하는 사람인 겁니다. 저에게 불륜을 저지르자고 이야기를 하고 있는 거였어요. 어이도 없죠. 어떻게 하고 많은 여자 중에 전 아내에게 그런 이야기를 할까 싶었죠. 어이가 없어서 이걸 어떻게 해야 하나 싶어 고민하던 그때 좋은 생각이 들었어요. 이 사람의 와이프에게 이 남자가 어떤 남자인지 그대로 보여주는 게 좋겠다는 생각이 말이죠. 어떻게 보면 그 여자도 피해자니까요. 물론 그렇다고 해서 저에게 상처를 준 그 여자를 생각해주는 건 아니었습니다. 다만 이 남자의 실체를 알고도 살 수 있을까 하는 생각을 했던 거죠. 저는 대화 내용을 몰래 녹음하고 남자가 보낸 메시지도 잘 저장해뒀습니다. 그리고 좋은 날을 기다렸습니다. 두 사람의 결혼 기념일이요. 그날 낮에 점심을 먹으며 동료들에게 말했습니다.
요즘이 어떤 세상인데 예전에 만나던 남자가 연락이 와서 만나자고 하더라. 결혼도 했으면서 라고 했습니다. 그러면서 나는 당연히 지금 남자친구가 있어서 거절했는데 진짜 자기 마누라가 얼마나 싫었으면 옛날 여자한테 만나자고 얘기할까? 하며 말했어요. 결국 그 자리에 있던 그 여자도 다 듣고 있더군요. 일이 끝나고 서둘러 집에 가려는 그 여자를 붙들어 십 분만 이야기하자며 데리고 나가서 대화 내용을 들려주었고, 그러면서 저는 남편 관리 잘해야 되겠네요? 하고 말을 해줬습니다. 그 여자 얼굴이 빨갛게 달아오르는데 아주 통쾌했죠. 그러면서 저는 친절하게 이야기를 해줬습니다. 사실 그 사람하고 사귈 때 몰랐지만 내가 바람 상대였다고. 그리고 이제 그게 당신이 되었을 뿐이라고요. 그랬더니 이런 대화 내용으로 믿을 수 없다고 하더군요. 그래서 제가 말했어요. 다음에 만날 때는 연락하겠다고요. 그 여자는 완전 화난 얼굴로 나갔습니다. 기념일에 터뜨렸는데 어떻게 될까 했더니 결국 전 남편이 저한테 만나자며 연락이 왔더군요. 그래서 제가 결혼 기념일이라 와이프가 기분 좋아 보이던데요? 했더니 완전 서늘하게 다른 여자 만나는 것 아니냐며 추궁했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저는 쐐기를 박을 생각으로 카페로 나오라고 했어요. 그리고 그 사람을 만나러 나가는 길에 그 와이프에게도 전화했지요. 지금 나오면 그 사람이 뭐 하는지 알 수 있을 거라고요. 제가 나가자 그는 제가 우리 만남을 허락한 거라고 생각한 것 같더라고요. 그러면서 자연스레 제 옆에 앉아 제 옆구리에 손을 두르더군요. 그리고 그때 그 사람 와이프가 나타나서 한바탕 난리가 났어요. 정말 속이 통쾌했습니다. 내 눈에 피눈물 나게 하던 두 사람이 저렇게 화내며 싸우는 모습을 보니 정말 속이 시원했어요. 그리고 저는 싸우는 두 사람을 놔두고 집으로 돌아왔답니다. 그 이후에 냉랭했던 두 사람은 결국 이혼을 했고, 그 사람 와이프는 일을 그만두고 나갔고, 그 사람도 일을 그만뒀더라고요.
알고 보니 와이프 친정이 돈이 많아서 그쪽 도움을 많이 받아서 결혼한 것 같았습니다. 저와 이혼할 때 저한테 많이 뜯겼으니 그쪽에서 다 해온 것 같은데 이번에 이혼하며 그쪽도 다 위자료로 뜯어간 모양이에요. 그녀도 지금은 화가 나도 나중에는 저처럼 편해질 거라고 생각합니다. 그런 남자 만나서 결혼하면 진짜 마음고생 심하게 하거든요. 그 이후로 과거에 제가 한 행동이 저에게 그대로 돌아오는 걸 보고 좀 더 다른 사람들에게 친절하게 대하게 됐어요. 그리고 지금 저는 무난한 삶 중 하루를 잘 보내고 있답니다. 이렇게 길고 긴 제 굴곡 있는 이야기를 들어주시는 분들도 계셔서 너무 감사드려요. 글 읽으시는 분들 모두 건강하고 평안하시길 바랍니다.